안녕하십니까? 성경에서는요, 인간의 문제를 하나님과의 관계로 풀어냅니다. 인류 사회가 가지고 있는 인간이 풀 수 없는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말미암았다 이야기합니다. 자, 사람이 말하는 어떤 도덕적인 문제의 발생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비롯되었습니다. 인간이 생각하는 가장 추악한 살인이라는 죄악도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말미암았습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현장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서 벌어졌죠. 그것도 한 어머니의 배에서 태어난 형제 사이에서 일어납니다. 최초의 살인자 가인은 인류가 알고 있는 이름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멀어진 관계가 인류가 직면한 어려움의 근본입니다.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인류는 늘 문제에 허덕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더 깨닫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에 사람들은 쉽게 무너집니다. 인류가 이룩한 과학이라는 도구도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모든 인류가 다 먹고도 남는 재원을 가지고 있지만 불평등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조금만 양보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혜택을 누릴 것 같은데 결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온 세상이요, 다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재원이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이론이라 할지라도 실제에 있어서 그 힘을 잃는 것은 역사가 증명합니다. 사회주의가 그렇죠. 그렇다고 자본주의나 민주주의도 사실상 완전한 해결을 우리에게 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그 관계 해결은 성경은 어떻게 기록합니까? 출애굽기는 성막으로 그것을 기록합니다. 성막은 그 이름이 증거막이라고 명명됩니다. 이것은 아주 독특한 표현이죠. 증거막에서 증거는 증거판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증거하는 십계명을 가리킵니다. 증거판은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모세가 하나님께 직접 받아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쓰신 기록이죠. 사람이 쓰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십계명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일방적인 훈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맺어진 관계의 선언이에요. 하나님과 인류 사이에 멀어졌던 관계의 회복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자, 이것은 성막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성막이 담아내는 관계 회복이 중요함을 말해줍니다. 이제 제사장 옷만 지어지면 성막은, 성막은 완성될 것입니다. 완성됩니다. 성막 그 자체로 말한다면 모든 구성물은 다 완성되었어요. 자, 그러니까 성막에 어, 사용된 재료의 총양이 기록됩니다. 그리고 성막은 증거막이라고 이름이 붙여지죠. 성막은 증거막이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회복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성막인 것이죠. 그래서 그 이름이 증거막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우상을 만들죠. 그러면서 깨어질 뻔한 관계가 모세로 인하여 수습됩니다. 모세는, 모세는 자신의 목숨을 걸었습니다. 하나님, 그 생명책에서 제 이름을 빼시더라도 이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모세는 사십 일을 먹는 것, 마시는 것을 전폐하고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모세가 없었다면 이스라엘은 전멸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회복의 열쇠는 모세에게 있었습니다. 모세가 어떻게 그렇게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서 중재할 수 있었을까요? 모세가 처음부터 이스라엘을 중재할 만한 인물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자기를 왜 부르시냐고 여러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했던 인물이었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의 지팡이를 들어서 기적을 일으키시며 모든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루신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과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 과정에서 모세는 성숙이라는 과정을 밟은 것입니다. 자, 모세에게 이스라엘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 모세가 성숙하는데 그 도구로 이스라엘이 사용됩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갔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불만과 불평 앞에서 같이 흥분했던 모세는 어찌 이런 백성들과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실 수 있단 말인가? 자기 같으면 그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을 수 없는 것이죠. 의아, 의아해, 의아스러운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어버리신 거죠. 하나님이 화를 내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자신의 신부로 진짜 받아들이신 거예요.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거예요. 자기의 이름을 걸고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진짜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깨닫게 된 거죠. 하나님을 설득하는 모세가 근거로 삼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을 꺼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에 자신을 묶으셨다라는 것을 모세가 알았던 것이에요. 아가서는 이렇게 기록하죠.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 회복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 언약은요, 하나님이 나서신 거예요. 그것을 간파한 모세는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변하신 것이 아니라 모세가 변화된 거죠. 자, 이것은 수사적으로 하나님께서 돌이키셨다 기록됩니다. 자, 원래는 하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그 변치 않으시는 속성을 가지신 분인데 하나님이 변하셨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그렇게 기록함으로써 모세의 변화를 더욱 부각시키는 거죠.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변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께 매달린 것이에요. 그 마음을 알고 그 헌신을 알게 된 모세, 그것은 오히려 이스라엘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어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할 수 있단 말인가? 그리고 그 사랑은 진짜 사랑인 것이다. 모세는 깨닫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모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셨죠. 모세는 그리스도를 예표하십니다. 예표한 인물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회복시키십니다. 이것은 성막을 증거막이라고 명명한 원리가 그리스도에게서 완성됩니다. 성막 자체가 아니라 관계 회복으로서의 의미를 담아내는 중요한 건물이죠. 성막 그 자체가 아니라 관계 회복. 그래서 증거막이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리스도는 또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회복된 관계를 나타내는 유일한 증거막이시기도 합니다. 자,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면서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그 성전 휘장이 찢어집니다. 그 찢어진 휘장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완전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 그 자체를 원하신 것이 아니죠. 성막은 증거막으로서 존재합니다.
성막이 완성된 뒤에야 그 이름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 증거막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됩니다. 제사장이 필요했던 우리에게 이 세상을 중보할 거룩한 제사장으로 우리를 더 가까이 부르십니다. 제사장일 수 없는 우리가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다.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님께 완전히 접붙여 주신 중보자이십니다. 우리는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그 회복된 관계를 우리가 누리면서 세상 속에서 거룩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그 성막이라는 이름이 증거막으로서 그 관계 회복을 드러낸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관계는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회복을 누리고 하나님, 우리가 이 회복 안에서 우리가 이 땅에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자녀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